제가 질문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 조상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이 있는데 주변에 전원주택을 짓고자 도로공사를 하면서 기존 도로가 좁아 확장이 필요하다며 저희 땅 삼십 평 정도를 어, 도로 부지로 팔라고 합니다. 팔자니 물려받은 땅을 팔아 먹었다고 친척들이 욕할까봐 두렵기도 하고 그 사람들 입장으로는 우리 땅 꼭 필요할 것 같아 팔아야 할지 거절해야 할지 고민이 됩니다. 현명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아, 네. <laughs> 아, 앞에 강의에서 어느 정도 답변이 됐는데, 에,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에, 제가 이제 좀, 음, 간단히 정리해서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 이런 일들은 시골에서 많이 있는 일들이에요. 시골에서 보면 전원주택 개발을 하거나 공장을 개발할 때 이제 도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현재 도로가 좁다 보니까 뭐 사 미터, 오 미터로 확장을 하는 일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이 공장을 짓는 분이라든가 주택 개발하는 분들은 그 도로 부지에 다 있는 땅들을 구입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 사업을 위해서 지금 도로를 확장하는 거기 때문에 나라에다가 해달라고 못해요. 이것을. 왜냐하면 자기가 사적으로 주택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전원주택을 짓거나 공장을 짓거나 이 일이, 이런 일이 생기게 되면 어디까지나 자기가 이것을 편리하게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것이며 집을 짓고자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땅들을 매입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가지고 도로를 확장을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에, 도로를 확장하려고 이렇게 좀 부탁을 하면 그 약점을 이용해 가지고 일부러 땅을 안 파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막 폭리를 취하려고 하거나, 어, 이런 분들이 있죠. 근데 지금 질문자께서는 조상님이 물려준 땅을 이거 도로로 내주면 이렇게 참 조상님한테 땅 팔아먹은 것 같이 미안하기도 하고, 또 친척들이 이? 뭐라고 할까, 조상님 땅 팔아먹었다고 원망할까 봐 두렵기도 하고, 또 이 사람들은 꼭 내 땅이 필요한 것 같고 양심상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어? 왜냐면 내가 이거 안 내주면 저 사람들은 그 골치 아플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양심상 이제 내줘야 될 것 같고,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함이 교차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될 건, 조상님이 물려준 땅이든 나라에서 하사해준 땅일지라도 내줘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조상님 선산 땅이든 그 땅이 나라에서 하사받은 땅일지라도 그 도로로 써야 된다면 기꺼이 내줘야 된다. 어. 도로로 쓰는 땅을 내 땅이 좀 들어갔다고 삼십 평이든 오십 평이든 백 평이든 들어갔다고 해서 이걸 저 사람 괴롭히면서 폭리를 취하려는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되고, 저 사람이 정당한 가격에 내 땅을 사준다고 하면 기꺼이 이 가격을 받고 내줘야 된다. 만약에 내 욕심의 자태로 이 길을 내주지 않고 팔지도 않고 이 저 사람들 골탕 먹게 하려고 어 그냥 이렇게 안 내주었다. 그럼 하느님이 누구를 치느냐? 저 공사업자를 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전원주택 질려놓은 사람을 치지 않는다. 땅 안 내준 사람을 후드려 팹니다. 내 땅 삼십 평 안 내준 사람을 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입장에 놓여 있다면 반드시 그게 조상님한테 물려받은 땅이든, 어? 뭐 기부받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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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를 받은 땅이든 나라에서 준 땅이든 어떤 경우이든 내가 피땀 흘려서 산 땅일지라도 정당한 가격을 준다고 하면 그걸 받고 내줘야 됩니다. 그렇게 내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이 도로는 우리 몸으로 말하면 이 저 혈관과 같아요. 도로는. 몸으로 말하면 혈관과 같다. 그래서 도로를 낼 때는 다 까닥 있어 내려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정당하게 그 보상을 받고 내주게 되면 상대도 득이 되고 나도 득이 돼요. 그리고 절대 조상님도 그걸 어, 불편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근데 친척들은 조상님 땅 팔아먹었다고 욕할지 몰라도 욕하는 사람이 얻어맞아. 음. 이게 친척들이 욕을 하잖아요. 욕하는 친척이 얻어맞는다. 본인은 절대 그 땅을 팔았다 해도 하느님이 지켜주지 야단치지 않는다. 오히려 그 땅 팔았다고 욕을 한다면 그 친척이 얻어맞는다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걸 고집부리고 안 팔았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일 못하게 피해를 주었다. 이건 반드시 내가 어려워진다. 이 사람 또한 삼 년 안에 어려워진다. 아.
그래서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도로를 내주는 일은 내가 기꺼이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삼십 평이 설령 보상을 안 받았다 하더라도 그게 명분이 있고 정당성이 있다면 내줘야 돼. 예를 들면 이런 시, 이런 경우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저 그 시골에 가면요, 어, 나라에서 도로 포장해 준다고 이 니 땅 내 땅 기부하라 그래요. 어? 그러면 니 땅 내 땅 기부하라 그러면 어, 내 땅 열 평이 들어가는 게 아까워서 허락을 안 하는 분들이 있어. 그걸 허락해주면 내 땅도 도로가 나고, 보세요. 모두가 득되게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열 평이 아깝다고 있지 안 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도로 포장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 열 평이 아까워가지고. 그러면 도로 포장을 안 하면 잘 보세요. 기존의 도로는 있기 때문에 자기 땅은 사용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포장을 못 하는 거지. 근데 포장을 해놓으면 자기 땅도 좋아지고 도로도 좋아지는데 자기 땅 열 평 기부하는 게 아까워가지고 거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동네 도로를 포장 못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동네에 불이익을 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역시 이 사람들도 본인이 어려워지거나 자식이 안 좋아진다. 아, 근데 왜 자꾸 자식 얘기를 하느냐? 사람들이요, 원망하는 기운이 전부 살로 변해서 오는 거예요. 탁한 기운으로. 그 도로를 안 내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누구를 욕하죠? 나라 욕하는 게 아니에요. 그 땅 안 내준 사람 욕해. 이 사람 때문에 도로 못 냈다. 포장 못 했다. 불편하다. 이게 소문이 나면서 그 전부 동네 사람들이 그분을 손가락질하고 원망을 합니다. 그 탁한 에너지가 그 주, 그 땅 주인한테 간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도로는 국가에서 내는 도로, 또 동네를 위해서 내는 도로는 내가 십 원 한 장 안 받더라도 내주는 게 맞는 거예요. 어. 보상을 못 받더라도 내줘야만이 내 앞길이 열린다. 제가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저희 아버님은요, 그 계룡산 그 무려 한 그, 어, 삼십 리 길을 이렇게 쌀을 지고 계룡산을 넘어 다니셨어요. 근데 그 넘어 다니시면서 항상 그 길이 돌뿌리가 있으면 그 돌뿌리를 다 없애고 돌이 흔들리면 또 고쳐놓고 많은 사람이 넘어질까 봐 다니면서 길을 다 항상 고치면서 다니셨어요. 그리고 저 어릴 때도 그 산길을 많이 다녀봤는데 저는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아버님은 주저앉으셔서 그 길을 고치고 있는 거예요. 해는 넘어가는데. 그래서 아버님 지금 급하니까 빨리 가시죠 하면 아니다. 내가 이 길을 안 고쳐놓으면 어떤 사람이 헛디뎌서 넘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 이 길을 반드시 고쳐야 된다.
응? 그러면서 해가 넘어가는데도 길을 다 고쳐놓고 마무리하고 출발을 하셨어요. 항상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큰 대로에서도 이렇게 돌뿌리가 위험하게 보이면 그걸 다 치우고 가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우리 도원대학당 가족하고 그 워크숍, 워크숍 할 때 산에 올라가면서 그 나무가 넘어져 있으면 이렇게 정리정돈하라고 한 거 아시죠? 네. 기억납니까? 이 길을 가리고 있으면 이게 치워야 된다. 그 한 가지를 치우더라도 내 앞길이 열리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그 계룡산 산책을 하면서 보면은 나무가 쓰러져 있어도 치우지 않고 다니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근데 제가 힘이 닿는 한 저는 그걸 항상 정리하고 다녔습니다. 왜 그랬느냐? 아버님한테 배웠으니까. 어. 그리고 저 또한 아버님의 큰 뜻을 이어받아서 제가 그 동네 도로부지로 이렇게 땅을 기부해달라고 요청을 받았어요. 일 퍼센트도 망설이지 않고 내줬습니다. 그리고 그 땅값만 계산을 해도 일억이 넘는 땅이에요. 그런데 다 공짜로 단돈 만 원도 안 받고 다 내주었어요. 도로로 사용하라고 다 내줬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득되게 사용할 수 있다면 내 기꺼이 내주마 해가지고 이유불문하고 요청이 왔길래 다 내주었습니다. 그런데 에, 너무나 안타깝게도 이렇게 동네 분들 가끔 보면은 정당한 도로이고 지금 현재 정당한 도로이고 당연히 내줘야 될 도로인데도 이게 뭐냐면 포장을 하면 이제 나라에 내주는 거 아닙니까? 포장 안 하면 자기 이름으로 돼 있는 거예요. 단지 그게 싫다는 이유로 이걸 안 내주는 분들도 있다. 참으로 미련한 짓이다. 그런 공덕도 쌓지 않고 어떻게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을 터주는 건 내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혈맥을 통하게 하는 거니까, 그리고 국민한테도 도움이 되고 또 내 자식을 잘 되게 하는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어, 내 땅으로 도로를 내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그게 부당할 때는 억지로 들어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 얘기는 정당성이 있을 때는 기쁜 마음으로 내줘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까 제가 이제 임, 임대인, 임차인 이야기를 충분히 해드렸는데, 그 임차인들이 그 건물에 들어와서 불만을 많이 품고 욕을 하고 이 주인을 막 굉장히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 원망을 하고 이렇게 불편한 마음을 갖게 되면 그 탁한 에너지가 주인을 공격하는 작용을 해요. 주인을 힘들게 하는 작용을 한다. 그래서 주인이 어려워지고 결과적으로 망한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 임대인들은 임차인을 잘 보듬어주고 살펴주는 마음을 가져야 되고, 또 임차인들은 그 주인을 존경하고 존중해주고 감사한 마음으로 해야 당신들도 잘 된다. 그래야 사업도 잘 되고, 또 설령 이 건물에서 임차를 하다가 다른 건물로 가더라도 잘 돼요. 그래야. 근데 맨날 주인 원망만 하고 다니고 건물 원망만 하다 다니고 가게 원망만 하고 망하면 가게 탓하고 이런 사람들은 어디를 가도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임차인이 됐다 하더라도 절대 그 가게를 원망하거나 탓하거나 주인을 탓하는 일을 하지 마라. 이것은 내가 부족함이고 내가 운영이 부족하고 내 기운이 부족한 탓으로 돌려야지. 조금 어렵다고 해서 주인을 탓하고 작은 불만 가지고 주인을 탓하고 어? 물이 조금 덜 나온다고 해서 주인을 원망하고 이런 짓을 하면 안 된다. 아, 사소한 건 서로가 협조해서 고쳐도 쓰고 서로가 협조해서 노력을 해야지 이 작은 일로 주인을 원망하거나 탓하는 일을 하지 마라. 이것은 당신 스스로가 기운이 떨어지는 하나의 나쁜 행위다. 제가 이걸 종합적으로 이제 강의를 해드렸는데 우리 도원대학당 가족이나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항상 이렇게 내가 임차인이 됐으면 임차인답게 항상 바르게 노력을 해야 되고, 임대인이 됐으면 임대인답게 바르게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시골 땅을 내가 도로로 내줘야 될 조건이 됐다면 서슴없이 내줘라. 그래야 당신들이 앞길이 열린다. 그리고 그러한 인연이 왔다는 건 반드시 도로를 내주라고 인연이 온 거예요. 누군가 도로를 보상해 줄 테니까 내달라 할 때는 이건 하느님이 도로를 내주라고 인연이 온 것이다. 근데 그걸 거부할 때는 그 사람이 나를 공격하는 게 아니에요. 천신이 나를 공격한다. 나를 매를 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절대 내 땅이란 고집을 부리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는 일을 하지 마라. 여러분들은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